사 번 봐봐. 사 번에 우리 에이이씨 구한다.
네.
에이씨. 자, 삼각형 그려보면 어, 이비디 B, D. 우리가 먼저 여기 에이비씨 정삼각형을 먼저 그려야 되는데, 에이비씨 여기가 A, B, C 이렇게 있어. 그리고 A하고 E하고 C가 연결이 돼 있고, 어, 여기가 팔십삼 도고
A.
얘를 구하라지?
네.
응.
B A B
우리 삼각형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첫 번째 방법. 자, 첫 번째 방법. 여기 연장선 긋고 여기서 이비피가 정삼각형이 되게 P를 하나 잡을 거야. 어, 이비하고 비피가 같게 P를 하나 잡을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얘를 연결을 할 거거든. 이렇게. 그러면 합동인 삼각형 두 개가 생기거든. 나타나거든. 자, 문제에서 또 뭐라고 했냐면 에이이랑 여기 에이이랑 누가 같다 그랬지?
A
B D.
E
비디랑 같다 그래. 여기랑 비디랑 같다 그랬어. 음. 자, 그러니까 이제 해볼게. 봐봐. 여기 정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 이러지? 여기가 세모, 세모, 세모 이렇게 해보자. 그러면 봐봐. 정삼각형 큰 이비피 정삼각형 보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한 면의 길이지.
네.
그러니까 여기가 비디가 동그라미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피디는 뭐겠어?
샘.
세모가 되겠지. 세모가 해. 그럼 여기는 뭐야? 동그라미 세모지.
네.
그렇지. 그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누구랑 합동이니?
E B C.
어, 이 삼각형하고 합동 맞냐?
B
네.
무슨 합동이지? 자, 써볼게. 삼각형 에이비씨, A, B, C와
A B C.
A B C요?
에이비씨 아니, 이비씨, 이비씨, E, E, 이비씨와 누구랑 합동?
E B C. E 삼각
삼각형 E P D.
삼각형 이피디, 이피디 무슨 합동?
E P D P D. S A S 합동.
S A 사스 합동.
그렇지, 에스에이에스 합동.
사스
그 이렇게. 자, 그러면 디이피랑 비이씨랑 똑같지?
네.
지금 우리 구하라고 하는 게 각 에이이씨거든? 에이이씨는 누구랑 똑같니?
각 P E P E
B, D, 피이디. 피이디랑 똑같지?
네.
이게 몇 도?
이십삼 도.
어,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육십 도고 육십 도하고 이 각하고 더하면 어, 이거 나오잖아. 이십삼 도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. 두 번째. 두 번째 방법. 자, 또 하나 한번 그려보자, 이렇게. 여기가 E, 여기가 B, 얘가 뭐야? D.
D
이 정삼각형이 지금 하나 있잖아, 이렇게.
Yeah.
이 정삼각형, 여기 꼭지점이 뭐지?
A
A, B, C.
C.
어허, 이 정삼각형이 정삼각형 같지 않네. 조금 높게. 여기가 A. 이렇게 그려보자.
네.
그리고 여기가 몇 도야?
육십, 아, 팔십,
팔십삼
삼 도.
팔십삼 도.
도. 구하라고 하는 데가 어디니? 여기냐, 여기?
네.
여기? 맞지?
네.
자, E를 지나면서 비디의 평행인 직선을 그어보자.
네.
그러면 E를 지나면서 평행이 되게 쫙 이렇게 그었어.
와.
그래가지고 위로 쫙 올렸어, 이렇게. 그렇지?
네.
네.
그러면 여기를 세모, 여기가 세모, 여기가 세모라고 하면 여기가 동글, 여기가 동글, 여기가 동글이라고 해보자. 에이이하고 비디하고 똑같지? 여기가 동글.
또.
맞냐?
응.
네.
그러면 여기에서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인데 합동의 삼각형 한번 찾아볼까? 이비디 삼각형 이비디와 누구랑 합동?
C.
C
C 삼각형 C,
위에 점이 없다.
E
여기가 육십 도잖아. 육십 도. 육십 도. 이비, 이비디.
저
B가 육십 도지.
저,
여기서 육십 도가 누구야? 얘가 육십 도지.
네.
저기 점, 저 이름,
응?
저기 점이
점 이름이 없어요.
점 이름이 없어?
네.
여기가 Q라고 해보자. Q. Q. 그러면 어떻게 되니?
C Q E.
C Q E.
와우.
Q E. 무슨 합동이니?
이거는
이거는
S A S
S
S. S 뭐야? S 뭐에서 S야?
S
S는 왜 S야?
이비랑 이비랑 큐씨.
Q C.
봐봐. 동그라미 세모, 여기도 동그라미 세모. 이비랑 씨큐랑이.
네.
네.
그 다음에 A는
큐이랑 비디.
큐.
여기 육십 도, 여기 육십 도.
아, A.
맞니?
네.
그 다음에 또 S는?
큐이랑 비디.
그렇지. 요거, 요거 먼저 썼으니까 비디.
네.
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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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동을
비디하고 큐이. 예, 합동.
합동 만들기 참 많다.
에스에이에스 합동이지? 그러므로 뭐하고 뭐하고 똑같지? 음.
그러면은
그러므로 여기는 누구 어디하고 똑같아?
저쪽에 위에
지금 여기 D, D 각은 봐봐 봐봐. D 각은 D, D, D 각은 이랑 같지, 이랑.
큐이씨와 똑같. 네.
예. 그러니까 이가 어디야? 여기지, 여기.
네.
여기.
팔십삼 도.
여기가 팔십삼 도인데 여기가 육십 도야, 정삼각형이니까.
정삼각형 육십 도 이십삼 도.
그렇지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어디냐면 에이이씨잖아. 에이이씨인데 뭐에서 뭐를 빼면 되지?
팔십삼에서 육십.
팔십삼에서 육십을
어, 팔십삼에서 육십 도를 빼면 되지. 뭐 얼마야?
이십삼 도.
이십삼 도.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할 수 있겠지?
네.
네.